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상당히 여기는 옛날에 빈곤촌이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문명 발달하다 보니까 아, 아주 공기 좋은 전원주택 단지로서 지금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약 이십이억 정도의 지금 아, 돈을 투입해서 아, 셔틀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내년쯤 오면은 상당히 이 동네가 달라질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저도 역시 아, 창원에서 사업을 하다가 건강상 좋지 않아서 팔 년 전에 에, 고향에 정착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좀 우리 오시면은 어제 우리 선교 저 활동을 하신 거 보니까 아, 상당히 좀 모순된 점이 있다. 아, 그래서 조금 아, 참고 삼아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, 우리 농민들은 상당히 지금 힘이 듭니다. 음, 그런데 조금 내리셔서 관심을 좀 가져주십사 하는 것이 저희 부탁입니다. 이 물품만 한 개 주고 차에 주고 교회 놓으십시오 하는 것보다는 아, 우리 농민들과 같이 친밀감을 가질 수 있게끔 앉아서 대화도 좀 하고, 어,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나무냐 하는 것도 좀 알고, 어, 그래가지고, 어, 좀 우정을 돈독히 해가지고 또 다음에도, 어, 오셔서 또 민가에 들어오셔서 주무시고 가도 되고 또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. 아, 한 삼, 사 년 전만 하더라도 아, 교인들이라 하면은 좀 거부 반응을 많이 일으켰습니다. 아예 그 교인은 교인들끼리만 놀고 우리 농민들은 아예 뭐 이 편가르기가 좀 쉽다. 아, 그래서 동네에 들어오는 걸 갖다가 상당히 끔찍하게 여겨왔습니다. 아, 그래서 그걸 지금 많이 완화를 시켜서 지금 우리 여기에 계시는 우리 조사님께서도 지금 상당히 지금 잘합니다. 자기 뭐 대권 주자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지금 우리 지금 뭐 그래서 우리 농민들은 나이들이 연세가 많기 때문에 앉아서 대화하고 놀고 하는 것을 상당히 좋아합니다. 차분차분히 이야기를 듣고 또 친밀감을 하면은 상당히 좋으신 분들입니다. 아, 쫓겨날 때부터 뭐 촌에서 시골에서 자라기 때문에 순수하게 때묻지 않는 사람들이다 고 생각합니다. 그럼 또 여기에는 전부 다 우리 조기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아, 그런 점도 좀 많이 있습니다. 아, 앞으로 오시면은 좀 남한 사람들도 좀 공경할 줄 알고 좀 오셔서 많이 친밀감을 가져주시면 좋겠다. 그런 것이 저희 바람이라서 오늘 여기 왔습니다. 그러시고 또 앞으로도 지금 이양에, 아, 여기는 친환경 지역입니다. 이양에 에, 우리가 뭐 먹거리를 찾는다면은 교인이 농사를 짓는 데는 팔십 퍼센트가 가게 돼 있습니다. 교인은 우리 교인끼리 아, 있기 때문에 그건 크게 바라지 않고 남은 오 퍼센트라도 우리 농산물을 좀 이용해 주십사 그런 것이 저희 바람이고, 어, 그렇습니다. 아무튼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음.